십니까? 막상 할 말이 많은 것 같으나 멈칫거려지지를 않습니까? 다시 묻습니다. 우리에게 교회란 어떤 곳입니까? 경신교회가 광주광역시에 설립된 이후에 교회란 어떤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해답을 온 세상에 선포하는 축복의 진원지가 되게 하셨습니다. 교회란 모든 것이 준비된 특별한 초대 현장입니다. 여러분, 어느 곳에 초대를 받고 밤잠도 못 이루면서 기다려보셨습니까? 우리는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특별한 초대를 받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하나님이 특별한 초대 현장으로 우리를 부르셨잖아요. 내 이미지가 밝아져야 돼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해답입니다. 예배 자리에 앉으면 특별한 초대로 우리를 부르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심의 현장에 관한 분명한 이와 같은 해석을 가지고 오늘 삼부예배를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모든 문제에 해답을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근거가 뭐지요? 이곳이 모든 것이 준비된 특별한 초대 현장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인류의 구원을 완성하심으로, 그리고 그 피값으로 교회가 세워진 이후로 온 세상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공개됐습니다. 다름 아닌 교회가 어떤 곳이냐? 모든 것이 준비된 특별한 초대 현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신교회를 보다 좀 세밀하게 우리가 정의해 보겠습니다. 다 함께 선포하시죠. 시작. 경신교회는 모든 것이 준비된 특별한 초대 현장입니다. 아멘. 믿은 대로 될지어다. 교회는 다른 것이 아니고요, 모든 것이 준비된 특별한 초대 현장입니다. 한 주간 앞으로 다가온 10월 22일 주일은 먼저 특별한 초대로 부르심을 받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고 마치 잔치집의 주인처럼 기대와 감격으로 기다리는 주일입니다. 다음 주일 결석하면 좀 힘들걸요? 제가 좀 영적인 뒤끝 있는 목사예요. 얼마나 오래전부터 전교인 출석 주일로 지키면서 우리가 특별한 하나님의 초대 현장으로 초대한 수많은 우리의 가족과 이웃들을 그야말로 기쁨으로 맞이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선 얼마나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일들을 이루게 될 것인가에 대한 기대감이 넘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왜 이런 높은 자존감이 있을까요? 경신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인들이 왜 특별한 초대의 현장이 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분명하게 그 근거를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게 아세요?
태초 이후부터 인류 역사가 지금까지 진행되어 오고 있는데 인류의 최대 관건이 무엇입니까? 동산입니까? 부동산입니까? 인류의 최대 관건이 무엇이죠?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인가? 그렇게 완고한 사람들이요, 생명을 유지하고 활동력이 있을 땐 뭐 하나님 나라에 관심조차 갖지 않았는데 생명이 다할 쯤이면 누구든지 이런 인류의 최대 관건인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인가? 이미 때를 놓쳐버린 부지기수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쯤은 우리가 잘 압니다. 여러분을 도전합니다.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도대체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14장 15절에는 충격적인 선언을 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주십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아멘. 지금 예수님께 뜻밖의 고백을 하고 있는 이 사람은요, 한 바리새인 중에 제법 부자인 사람의 집에 식사 초대를 받은 겁니다. 현대적인 의미로 해석하자면 오늘 주일 예배를 마치고 점심 식사에 초대를 받은 겁니다. 잘 준비했겠죠. 그리고 배부름을 만끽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일반적인 상식으로 접근해 보면 초대한 주인을 향해 잘 먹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그 초대받은 자 중에 계시는 예수님을 향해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요, 유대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 안에 담겨 있는 정서를 잘 모릅니다. 제가 유대인의 정서를 따라서 성경을 토대로 잘 해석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전혀 생뚱맞은 질문을 던진 것처럼 이 말씀은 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모든 영역이 하나님 나라인 줄 믿습니다. 그 나라에는 배부름이 있습니다. 그 나라에는 만족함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됩니다. 교회는 예수, 예수, 예수! 예수님의 이름이 선포되는 곳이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선포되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그 어떤 이름에도 하나님 나라는 임하지 않아요. 예수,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는 자에게 이미 하나님 나라는 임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백성들, 천국 백성들이죠. 그곳에는요, 특별히 성경을 가르치는 율법 교사들과 유대인들의 지도자격들인 바리새인들이 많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갑작스럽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고백을 들고 나옵니다. 얼마나 충격이었을까요? 아니, 지금 우리 잘 먹고 있잖아, 점심. 저녁도 잘 먹을 수 있을 거야. 우리는 기득권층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유대인으로 태어나기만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는 오만과 교만에 쌓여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입술로는 부르지만 마치 자기 집안의 벽장 속에 하나님을 꽉 가두어 놓고 자기 생각 속에 하나님을 꽉 가두어 놓고 나는 그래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잘못된 오만과 편견에 잡혀 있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충격이었을까요? 예수님은요, 하나님 나라에 누가 들어가게 될 것인가에 관한 질문을 받고 어떤 대답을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14장 16절은 우리에게 매우 놀라운 충격을 안겨줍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예수님의 대답은요, 두 개의 핵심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관한 내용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큰 잔치는 매우 중요한 잔치입니다. 아니요, 좀 더 명확하게 해석을 하면 가장 중요한 잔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잔치인 예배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잔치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요, 많은 사람들을 초대했거든요. 그래도 좀 부자인 사람, 중요한 사람, 이 사람이 많은 사람을 초대하잖아요. 영어 성경 번역본은 many guests, 게스트를 많이 초대했다. 그런데 이거 아세요? 가장 높은 신분을 가졌던 사람이 그 지역에서 제일 많은 사람들을 게스트로 초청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신분의 소유자인 줄 믿습니다. 비교가 되지 않지요. 하나님 나라의 큰 잔치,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큰 잔치를 준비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초대하는 특별한 초대 현장입니다. 우리의 이름으로도 아니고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잔치에 초대하는 방법이 매우 독특합니다. 교회는 왜 내 이름으로 다른 사람을 초대하는 것이 아니고 꼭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초대할까? 오늘 독특한 이 큰 잔치의 초대 방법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누가복음 14장 17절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아멘. 아멘. 아니, 잔치할 시간인데, 잔치할 시간이면 초대한 사람 기다려야 되는데 오히려 잔치할 시간이 임박했을 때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잔치 초대는요, 1차, 2차로 구분해서 초대합니다. 1차 초대에는 막 무작위로, 그야말로 요즘 현대적인 용어로 랜덤으로 초대합니다. 초대하면서 이 잔치에 오시겠습니까? 대답하면 그 사람 내 이름도 적고 그리고 숫자를 다 파악해서 그 사람 인원수에 맞도록 잔치 연회장을 준비하고 음식도 준비합니다. 이게 1차 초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1차 초대받은 자들을 향해 2차 초대를 향해서 보내는데 반드시 사람을 보냅니다. 유대인들에게는요, 어떤 정서가 있었냐면 2차 초대를 받지 않으면 아무도 그 잔치에 가지 않는다. 1차 초대 가겠습니다라고 대답하면 2차 초대 잔치가 임박하면 반드시 그날 사람이 와서 이제 잔치에 오셔야지요 라고 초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정황이 우리와는 너무 정황이 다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유대인들의 지도자격인 수많은 사람들이 이 상황들을 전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2차 초대를 향해서 어떤 초대 메시지를 가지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자기들끼리 모여서 잘 먹고 자기들끼리 모여서 잘 살고 끼니 걱정 없이 또 저녁에는 누가 초대할 것인가에 관한 내용들만 먹고 없어질 것만 생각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충격적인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우리 다 함께 선포합니다. 시작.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아멘. 여러분, 교회는요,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나님이 큰 잔치의 주인이시고 가장 높은 신분을 가지셨는데 우리를 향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향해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라고 하는 초청 메시지를 주셔서 우리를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보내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요, 우리에게는 해석이 필요하더라니까. 그래서 제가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라고 선포하면 여러분은 아래 해석 부분을 크게 읽어주세요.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나님 나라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는 곳입니다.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나님 나라는 모든 사람을 만족시켜 주신 곳입니다. 아멘. 교회는요, 보세요.
일부 예배자들과 2부 예배자들과 3부 예배자들은요, 많이 달라요. 달라요. 달라도 너무 많이 달라요. 그러나 모든 사람을 만족시켜 주시는 은혜는 공통적으로 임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예요. 이 교회예요. 교회. 우리가 이 진리를 모르니까 하나님 나라를 오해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불만족스러운 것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예배를 드리고 있으면서 해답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정반대적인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가를 되돌아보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정말로 한 끼 잘 먹는 것으로, 얼마 동안 잘 먹는 것으로 만족하고 있었을까요? 아니요. 음식 잘 먹고도 아유, 주인 앞에서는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하고 나가서는 음식이 짜다, 싱겁다. 이게 사람이에요. 죄성을 가진 사람들의 고백이라고. 음식 많이 차려놓고 가보세요. 그거 어떻게 다 골라 먹어요? 참 힘든 식당 중에 하나가 음식을 너무 많이 차려놨는데 그거 골라 먹는 거 참 힘들어요. 사람들이 식탐이 있어서 양껏 먹는다고 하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주신 부재는 가족 부재라 신축성이 좋다고 하면서 많이 많이 드신대. 그러려면 대체적으로 많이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만족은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의 만족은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는 모든 것이 준비됐다. 여러분, 누군가 우리가 초대한다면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이곳에서 만족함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오래전에요, 교회학교 시절에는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그러나 한 분 하나님 바라볼 때 만족함이 임한다. 정말 진리 중에 진리, 불변하는 그 진리. 찬양 한국에도 여러분 도시 전체에, 어느 지역 전체에 구원의 역사가 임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참 만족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있어요. 우리에게는 없어요. 우리에게 없는 게 너무 많아요. 한계를 인정하잖아요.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 무엇인지 부모는 잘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줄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엔 모든 것이 예비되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믿음을 심어줘야 돼요. 예수, 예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해줘야 돼요. 아무리 부모가 유산을 많이 물려줘 보세요. 많이 물려줘 보세요.
여러분, 만족 없습니다. 세상은 사람에게도 만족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모든 사람을 만족시켜 주시는 곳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요, 하나님 나라가 모든 사람을 만족시켜 준다는 이 진리 하나로 도시 전체를 탈바꿈시켰던 교회가 있습니다. 경신교회라고 말하고 싶지요. 골로새 교회입니다. 골로새 2장 3절 말씀 우리 함께 힘있게 읽습니다. 시작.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그런데 우리는요, 사단이 흘려준 메시지에 많이 속아요. 잠 한 시간 더 자면 더 건강해질까요? 여러분, 우리는 오해에서 벗어나야 돼요. 우리가 예배를 뒤로 하고 일 조금 더 하면 더 많은 물질을 우리가 손에 거머쥐게 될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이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인 모든 것을 캐낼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가장 성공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처럼 경신교회가 이 시대와 다가오는 시대를 증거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가 캐지 못해요. 믿음의 결핍 때문에 캐내지 못하면서도 갈증이 너무 많아요. 갈증이 너무 많아요. 오늘 우리에게 눈물 흘려야 될 삶의 현실이 있다면 우리의 기도의 눈물을 하나님이 보실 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르짖을 때 우리의 눈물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오히려 기쁨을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세상을 향해 보여줘야 될 교회예요. 교회. 그리스도 안에 감추인 보배를 캐내지도 않고 생각만 잔뜩 키워가고 있다면요, 오늘 이 하나님 나라의 큰 잔치에 2차 초대를 하고 있는데 기가 막힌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세 부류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일치되게 하나님의 초대를 거부합니다. 마치 당연한 것처럼. 첫 번째 사람은요, 밭을 샀기 때문에 거절하고 있고, 두 번째 사람은 소 5개를 샀더나요? 이것은 5쌍이니까 10마리입니다. 이 두 사람은 부자입니다. 그 부자 된 것으로 만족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도 예수님보다도 이 자기가 가진 것을 가장 크게 여기고 그것으로 가장 크게 기뻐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소유하신 그야말로 전능자요, 가장 부요한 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요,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어도 모든 만물의 소유자이신 하나님 앞에서는 티끌 같다. 믿음은요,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일평생 동안 많은 것 하나님으로부터 맡아 소유하시기를 바랍니다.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티끌 같다. 그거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창대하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나와 내가 소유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시는 작은 것에 불과합니다를 인정해 보십시오. 하나님이요, 성경은 사실 그리고 진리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사람은 이제 막 결혼했다나요? 잘 들어보세요. 고대 사회에서 막 결혼한 신랑은 아내를 즐겁게 해줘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혼들은 군인으로 징집 명령이 와도 안 가도 됐습니다. 왜? 아내를 즐겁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사람 뭘 모르나요? 여러분, 사랑하는 아내를 하나님 나라 잔치에 데려오면 가장 큰 즐거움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진리를 모르는 겁니다. 우리의 가족인 남편, 아내, 자녀들에게 가장 큰 즐거움을 그리고 만족을 안겨줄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주저함이 없이 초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경신교회를 세우셨어요. 사람들은요, 사람의 어떤 이런 마음에 대한 것들에 자꾸 초점을 맞춥니다. 결국은 일치되게 사양한 사람들에 대한 보고를 듣고 이 준치집의 주인이 크게 분노합니다. 그리고 보다 더 다양한 사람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주어서 보냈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14장 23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로 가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아멘. 보세요. 여기에 보면 주인이 종에게 길과 산 울타리가로 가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요, 예루살렘 성 안에 높은 성벽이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벽 안에 그야말로 유수한 인물들이 차지할 것 다 차지하면서 기득권층으로 행세하고 있습니다. 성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굶어 죽든지 성 밖에 있던 사람들이 지옥에 가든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분노한 하나님 나라의 큰 잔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이제는 성 밖인 길과 산 울타리로 가라고 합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초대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겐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합니다. 여기에 강권하다고 하는 단어가 어떤 의미일까?
초대받은 사람의 의지와는 상관없는 강제적으로 데려오라는 강력한 초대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누구의 초대를 받는지 중요합니다. 저는요, 이번 Blessing 광주를 준비하면서 경신교회 동역자들의 초대를 받는 자들은 달라도 너무 다르다는 것을 초대받는 자들이 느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가 가서 강력하게 초대해야지요. 지옥에 갈 사람들 천국으로 이끌어야죠. 마귀의 손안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 안으로 옮겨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달라도 달라야죠. 달라야죠. 모든 것이 준비된 특별한 초대의 현장으로 초대하면서 그렇게 나약하게 초대하면 안 되잖아요. 다음으로 강권하다는 의미는요, 끝까지 포기하고 설득하여 데려오라는 것입니다. 아유, 난 강제적으로 못해요. 그리고 설득도 못해요. 여러분, 결단만 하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셔서 능히 감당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생각해봐요. 어떻게 우리의 힘으로 되겠어요? 우리의 힘으로가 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능력이면 모든 영혼들을 구원해 내기에 부족함이 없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정말 핵심적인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로 왜 우리가 강권하여 초대해야 되느냐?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이길래? 하나님 나라는 역전의 현장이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역전의 현장입니다. 다 함께 선포합시다. 하나님 나라는 역전의 현장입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는 역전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까? 여전히 삶이 어렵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 콧대 높은 바리새인들이요, 예수님을 모함하기 위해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습니까? 잘난 척하고 질문했는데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습니다. 우리는 역전의 현장인 경신교회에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역전의 현장을 증거할 수 있는 역전의 역사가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 교회예요, 교회. 하나님 나라에. 베드로가요, 예수 그리스도께 완전히 붙잡혔을 때 그가 이전에 돈 많은 선주였고 돈 많은 갈릴리 지역의 어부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오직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선포하는 사도로 활동을 펼치는데 주머니에 돈이 없어요. 하루 세 번씩 정해진 시간에 성전에 올라 기도하는데 기도 시간 맞춰서 요한과 함께 성전 미문으로 들어가기 향하는데 거기에 앉은뱅이가 앉아 있습니다.
뭔가 좀 구걸을 받기 위해서 손을 벌리면서 눈을 보는데 나사로가 대뜸 이렇게 선포한, 이 베드로가 이렇게 선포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 교회는 역전의 현장입니다. 예배자 여러분, 교회는 역전의 현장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찬양을 하고 우리가 기도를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면서도 왜 교회가 역전의 현장인 것을 우리의 마음으로는 그렇게 믿지 못할까요? 오늘 이 예배 이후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파송받게 될 것인데, 아니야, 교회는 취미생활 하는 것에 불과해. 사단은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단언합니다. 경신교회는 예수의 이름을 선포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축복의 현장입니다. 이곳은 역전의 현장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초대할 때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우리에게 얼마만큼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와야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강권하여 데려다가, 데려와야 해요. 데려오지 않으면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아요. 베드로 사도에 대해서 데려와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났던 역사를 증거하려면 너무너무 많은 시간이 필요해요. 이 사건 이후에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부근의 모든 땅에 소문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디쯤 간다, 오늘 어디에서 집회한다 그러면 그곳에 수많은 병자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데리고 와서, 그리고 영적인 질병인 귀신 들린 자들, 영적으로 정신에 아픔이 있는 자들이 다 데리고 왔는데 데리고 와서 나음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베드로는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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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고 증거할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역전의 현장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잊지 마세요. 그러면서 성경은요, 얼마나 중요할까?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게 이 동일한 내용을 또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22장 10절에는요, 순종하던 자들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임하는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데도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 찬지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명확한 비전인 줄 믿습니다. 역전의 현장인 이곳에 우리는 누구를 초대하고 있습니까? 역전의 현장인 이곳에 우리는 누구를 초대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